유하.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이일 현재 던파의 밸런스 패치가 두 번째로 이루어져 있는 상황인데, 그 밸런스 패치 캐릭터 중에 버서커라는 캐릭터가 이번에 참 특이하게 바뀌었거든요. 원래는 상향폭이 엄청나게 부족하다라는 그런 얘기가 많았었는데 참 웃기게도 아니다, 버서커 떡상했다 이런 이야기가 떠돌고 있더라고요. 이십 초 개수파가 육백팔십만이나 나오는데 아주 특이한 스킬 세트을 사용해서, 자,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 영상인데, <laughs> 자, 이렇게 스킬 세트을 사용하면 육백팔십만의 개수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십 초 동안. 근데 뭔가 좀 이상하죠, 영상이. 딜표도 좀 이상하죠. 뭐가 이상하냐면 남기검사의 기본 전직 스킬 중에 thrust라고 있어요. 이야! 하면서 막 앞으로 슉슉슉 날아가면서 찌르는 스킬이 있는데, 봐보세요, 지금. 이거 지금 이렇게 앞으로 찌르는 거. 이거를 마스터해가지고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데미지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친듯이 세져가지고 지금은 버서커가 thrust 붐이 와버렸어요. Thrust boom. 지금 보시면 계절 끼고 있는데 딜 지분이 이각 바로 아래예요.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세다는 거거든요. 심지어 이게 쿨 타임이 일 초인데 이 정도면은 쿨 대비 딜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지금 익스트림 오버킬이라는 일 차 각성 이십구억 떴는데 thrust가 이십칠억이죠. 버스 퓨리도 이분 아마 티피 찍었을 텐데 그 다음 다섯 번째가 팔십 제 스킬이거든요. 이것보다 지금 한참 센 모습을 보이고, 원래는 한 육백이십만, 육백십만? 그 정도 나온다고 했는데 이것 때문에 육백팔십만으로 쫙 떡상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제발 고오크로스랑 붕성격 좀 써달라고 이번에 그렇게 상향을 청하더니만 그래도 여전히 부족한가 봐요. 그리고 thrust가 세진 게 좀 재밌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이분이 방어구를 보면 흐르지 않은 계절의 아름다움 세트라는 가죽 끼고 있거든요. 물론 재질 변화 하시겠지만, 그러니까 계절 세트예요. 계절 세트. 계절 세트 특징이 뭐냐면 하위 랩제 스킬들을 좀 leveling이 많이 올려줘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근데 thrust가 랩제 보시면 오제 스킬이거든요. 여기 이거인데 이게 leveling 효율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좋더라고요. 일단 하나만 찍으면 마스터하는 스킬인데 보통 이런 스킬들이 leveling을 일 레벨 올리면 효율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요. 자, 지금 제가 계절에 만유여가지고 계절로 삼 레벨 그리고 만유로 일 레벨 이거 보자 마트루시카 해가지고 사 레벨이나 오르거든요. 최대 마스터 레벨이 육 레벨이고 leveling 다 해서 끌어올릴 수 있는 레벨. 여기서 일 레벨 한번 낮춰볼게요.
지금 프렌즈 시전 시 칠천육백팔십칠이죠. 여기서 만유 보장 하나를 빼면 칠육팔칠, 육구공팔, 육구공팔, 칠육팔칠에서 육구공팔. 이거를 아니다, 그냥 다 빼가지고 계산 한번 해볼게요. 다 빼가지고 일 레벨 오천오십. 와, 딱 봐도 엄청 많이 오르는데, 자, 오천오십에서 칠육팔칠로 변했죠. 오십일. <laughs> 계, 계절로 데미지가 오십이 점 이 퍼센트 올랐어요. 거의 또라이급 증가율이고 일 레벨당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증가율이라는 거예요. <laughs> 말이 안 되는 급이거든요. 보통 이런 하위 렙제 기본기는 일 레벨 올렸을 때 막 일 퍼센트, 영 점 몇 퍼센트 아니면은 이 퍼센트 막 이렇게 올라요. 보통 이 차 각성 액티브 스킬 있죠, 이거. 이런 각성기가 일 레벨 올렸을 때 십오 퍼센트. 그 다음 우리가 억령 끼고 막 레벨 올라가가지고 더 찍고 있어서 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 점점 이렇게 떨어지고 있거든요. 구 퍼센트 막 이렇게. 이각을 올려주는 반지 대지 leveling 효율이 엄청 안 좋은 건데, 여튼 그래서 아바타 상위를 보통 막 이각 액티브 찍고 그러잖아요, 대부분 유저분들이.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스킬 포인트 효율도 압도적으로 좋은데, 왜냐면 하나만 찍어도 되니까. 십오밖에 안 되잖아요. 십오. 십오면 대충 이런 도약 같은 거 빼도 찍을 수 있죠. 이 티피가 또 또라이급인데, 티피. 티피가 하나만 찍을 수 있거든요. 근데 원래는 이게 일 타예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번 더 앞으로 나가는 거 있죠. 이거. 이렇게 일 타거든요. 근데 이 티피를 찍게 되면은 한 번만 딱 찍으면 마스터 되거든요. 이렇게 삼 타가 돼요. 삼 타. 삼 타가 되는데 공격력이 십 퍼센트밖에 안 줄어들어요. 그럼 딜 증가율이 일단은 세 배가 되는데 그 삼 타가 십 퍼센트씩 감소했으니까 딜 증가율이 거의 엄청난 거죠. 티피 삼을 투자해가지고 데미지를 거의 이 점 몇 번 이렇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효율이 엄청나게 좋아요. 이런 스킬들은 일 레벨당 티피를 이나 투자해야 되는데 다 찍어도 오십 퍼센트밖에 못 올리는데 얘는 삼만 투자해도 이 점 몇 배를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효율이 좋은지 알겠죠? 그리고 이게 또 기본기 숙련의 영향을 받더라고요. 자, 봐봐요. 제가 망크를 놓고 지금 육사오, 육사오 앞자리가 이렇게 뜨죠. 근데 이거를 아래를 내려보면 오팔육, 오팔육으로 줄어들었죠. 근데 기본기 숙련도 또 효율이 좋은 게 뭐냐면 일 레벨 찍을 때 일밖에 안 드는데 십 퍼센트가 올라요. 그럼 삼 레벨 찍는데 삼밖에 안 드는데 삼십 퍼센트를 올릴 수가 있죠. 그래가지고 스러스트에 기본기 숙련까지 다 찍어버리면 심지어 자기가 방어구가 계절이면 또 계절이 일부터 팔십오 렙째 플러스 일 이런 leveling도 달려있어가지고 일부터 사십오 주도 달려있고, 그럼 또 이게 오르거든요. 기본기 숙련. 이게 기본기 공격력 증가율이 또 있어요. 기본기 숙련에 영향받는 이런 스킬들은 또 이게 오르면 데미지가 또 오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증가율이 어마무시한 거예요. 그래서 일 초마다 쿨 타임이 일 초인데 이렇게 계속 찌르는데 엄청 세더라고요. 이렇게.
저기 영상에서 찍으신 분은 아직 그 빌드가 완리, 완성되지 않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살짝 막 당공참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좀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제자리에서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제자리에서 뒤로 누르면. 만약 이거를 제대로 계속 이렇게 하면 <laughs> 평타 치다가 이렇게 딱 하고 평타 치다가 이렇게 딱 하고 하면은 거의 뭐 그냥 <laughs> 프레이시스 raid에서 또 지딜이 중요한 메타인데 이게 쿨 타임이 일 초인데 데미지가 이렇게 세고 하다 보니까 이거 마스터에서 이번 주에 버서커 딜 한번 보면은 진짜 무시무시할 것 같아요. 잘하면 이시스 같은 던전에선 딜 지분 거의 한 이 위? 뭐 이렇게 먹을 수도 있겠는데 이십 초 동안 때렸는데 삼 위 먹은 거 보면은 와 진짜. 그래가지고 패치되고 나서 버서커가 <laughs> 펜싱 메타가 됐다라는 뭐 이런 짤방도 돌아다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운데 이런 거는 기뻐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좀 안타까워요. 제가 기분이 좀 나쁜 게 뭐냐면 다크랜서 같은 경우도 지 기본기 스킬 안 쓰고 파르티잔 슈트라고 드래고니아 랜서코 노전직 스킬 있죠. 황금색 창 슉 던지는 거. 그게 더 좋아가지고 그걸 쓰는 좀 병신 같은 캐릭이거든요. 솔직히 그거 좀 족같아가지고 전 안 쓰는데 그런 현상을 좀 패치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이게 아마 프렌지 시전 시 고뎀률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버서커만 효율이 좋나봐요. 제 아는 계절 검신분한테 이거 마스터해서 딜 한번 알려달라고 하니까 검신은 별로 약하더라고요. 검신도 혹시 세지 않나 싶었는데 리기 검사 치는 게 훨씬 낫던데 아마 프렌지 켰을 때 공격력 증가율이 엄청 높나봐요. 이 고뎀이. 그리고 버서커가 한 번 다 쓰고 현자 타임 때문에 뭐 쓸 게 없는 캐릭인데 그래가지고 더 잘 맞는 것도 있고, 단타형 하나 쓰고 이렇게 하고, 단타형 하나 쓰고 이렇게 하고, 단타형 하나 쓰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런 걸 반복할 수 있어가지고 와 완전 완전 대, 그 근데 떡상하긴 했더라고요. 이번 주에 얼마나 무시무시한 펜싱 thrust 지디를 뽑을지 너무 궁금하고 네오플이 이런 거를 좀 보고 패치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누구는 패치 안 받아도 막 칠백만 대 막 이런 곳에서 놀고 있는 캐릭터들도 있는데 시너지인데 육백만 이상인 애들도 있고 지들도 잘 나오고 홀딩도 되는 캐릭터도 있는데 퓨들이 이런 거 찍어가면서까지 어차피 제가 봤을 땐 패치할 것 같아요. 지열 못 찍게 한 패치만 봐도 이런 스킬 찍지 말라 이런 패치 방향성으로 봐야 되는데 못 찍게 할 것 같은데 음, 그러면은 좀 고고크로스 이런 스킬을 쓸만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버서커한테 잘 어울리는 스킬은 저는 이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쿨데빌 지들이 너무 잘 나오는 게 좀 견제하고 싶으면은 버서커로 전직했을 때는 뭐 쿨 타임이 늘어난 대신 데미지가 확 세지게 해준다든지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누구는 엄청 막 지들 잘 나오고 누구는 현자 타임 순딜마저도 밀리고 막 그러니까 확실히 이번 밸런스 패치가 저번 달에 비해 너무 성의 없는 게 느껴지고 빨리 이런 부분을 패치해줬으면 좋겠네요. 불쌍한 캐릭터들. 그리고 히트맨 속도 시너지 넣은 새끼 이름 좀 알려주세요. 강정우 디렉터님. 진짜로. 조만간 제주도 생방 키게. 진짜 머리에다가 thrust 찔러버리게. 그 새끼 누구인지 너무 궁금해 미칠 것 같아요. 그 기획안 낸 새끼. 당신이라고요? 아.